안녕하십니까. 이 저녁이시다, 그죠? 예. 그 밥은 잡쌌니까? 나도 이 영상 찍고 오늘 들어가갖고 밥 모아야 될시다. 다른 게 아니고 며칠 뒤에 저기 그 이제 어버이날 아이겨, 그죠? 그래갖고 어버이날 엄마 아빠 자식 키우니라고 고생했니다. 예. 그래갖고 그 이벤트를 해줄라고, 그죠? 엄마 아빠 카네이션 대신에 선물을 내가 증정해 줄라고 이 영상을 오늘 또 활짝 열었니다. 요 보시면은 요렇게 이쁘잖니까, 그죠? 꽃이, 그죠? 예. 요거 카네이션 대신에, 그죠? 예. 요 내가 엄마 아빠들한테, 그죠? 요 선물 증정해 줍니다 대신에, 그죠? 예. 그리고 <clears throat> 요 보시면 요거 두 개를 증정해 주는데, 그죠? 5만원 이상 시키시는 분한테 요거 한 개가 원래 16,000원짜리시다. 16,000원이고.